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현충일이고 노는 날인데 아, 우리 아들하고 손자, 손녀가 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 아이들이 오면은 아, 무엇을 무엇을 줄까, 어떤 걸 해줄까 고민하면서 이제 아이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이들이 좋아, 야호하고 아, 좋아하는 선물들이 뭔지 한번 다 뒤져봐도 몇 가지는 안 되지만 이런 분류의 것을 아이들이 좋아한다는 걸 한번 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아가들이 좋아하는 물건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건은 아, 정해져 있어요. 되게 이제 여자아이들은 이렇게 예쁘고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고 남자애들은 좀 실질적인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유에스비 꼽는 거라든지 이렇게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할 때 이런 거는 이제 얼마, 어, 천엔, 백엔 쇼핑? 거기서는 뭐 얼마 많이 정말, 정말 저렴합니다. 얼마 안 주고 사는데 이런 것들 아이들 주면 아주 뭐 깜짝 놀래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 어디서 구했어요? 라고 얘기하면서 관심을 갖거든요. 좋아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리고 또 메모지 같은 것도 너무 좋아해요. 메모지, 메모지도. 저는 이제 수업할 때는 메모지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걸 또 좋아한다는 걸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자, 이제 요건 이제 손자가 우리가 선물해 준 건데 자기가 정말 많이 아끼는 거래요. 돈을 모아 샀대요. 요걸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샀는데 이걸 주면서 이거 할머니 누구에게도 주면 안 돼요 라고 다짐을 해요. 자기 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 할머니 이거 나 가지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면 안 돼! 이러면서 <laughs> 야단을 치고 호통을 쳐요. 할머니한테 드린 거는 절대 뺏으면 안 돼. 달라 그래도 안 돼. 할머니 이제 주시면 안 되지. 그러면서 못 주게 하고 뭐 가로막고 그래요. 이거를 절대 누구 주지 말고 할머니만 가지고 있으래. 이건 연필 깎는 건데 이거를 꼭 내가 쓰라고 그래요. <laughs> 누구도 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귀하게 선물, 귀하게 생각하는 걸 선물을 주면은 매착을 느끼나 봐요. 우리 집 오면 이거 있나 없나 먼저 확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아이들은 다 그 심리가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기가 아끼는 선물을 선생님을 주게 되면은 선생님이 그걸 가지고 다니는 거 보고 굉장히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부모에게 준 선물을 여러분들 소홀히 지내지 말고, 야, 이거 아무개 우리 딸이 준 선물인데, 우리 아들이 준 선물인데 엄마 너무 좋아해서 이걸 백에다 갖고 다니지 라고 얘기하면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심리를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주, 뭐 이런 건 너무 간단하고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어른들끼리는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아이들 세계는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소중한 거거든요. 자기로 봐서는 너무 소중한 물건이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대하는 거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해요. 섭섭해하고 그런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아, 집에 있는 것만 제가 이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새벽같이 일어나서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호박죽을 끓여봤어요. 그래서 호박죽은 이제 그냥 우리가 한국 큰 호박, 늙은 호박도 있지만 또 이건 우리나라 호박은 아닌데 좀 작고 단 호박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넣으면은 넣어서 같이 하니까 그래도 설탕도 안 넣어도 달콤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준비를 이제 우리 손자들 위해서, 아들 위해서 준비를 했답니다. 우리가 선물이라는 거는 어, 내가 귀하게 생각하는 걸 선물을 해야 그게 선물이 되는 거죠. 내가 아무렇게나 아 이거는 뭐 안 쓰니까 누구 준다 이런 마음을 갖고 하면 상대방이 이걸 느낀다고 해요. 저는 이제 그걸 안 해봤는데, 그래서 우리 손자들이 선물을 해주는 거 보면은 자기 나름대로는 굉장히 아주, 제가 이거요 돈을 많이 모아 샀거든요. 이거는요 내가 정말 아끼는 거예요 라고 선물을 해주는 거 보면, 아 정말 아이들은 저 소중한, 자기가 소중한 물건에 대해서 아 정말 좋아하는 사람한테 주면서 그것을 아, 네, 아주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걸 보관하고, 어, 우리 집에 오면은 이제 그거, 그게 보이는 데다가 이렇게, 아, 장식해 놓고 하면 너무너무 좋아요. 아, 저건 내가 선물한 건데 라고 아주 신나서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절대 누구 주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누굴 줄 수가 없어요. <laughs> 제가 보관하고 있는데, 그렇게 아이들은 어, 순수하지만 그, 음, 내가 사랑, 사랑하고 아끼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애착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까지 얘기하면서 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 준 거는 할머니 거니까 누굴 줘도 상관없지. 그건 어른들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아, 그렇게 소중한 거를, 아, 내가 너를 생각하면서 이걸 보관하고 있지. 이건 누굴 줄 수 없지. 왜냐하면 그거 나를 준 그 사랑으로 줬, 줬잖아. 그치? 그래서 그건 누구 줄 수 없지. 그래서 할머니 보관하고 있단다 라고 얘기하면 굉장히 기분 좋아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기분 좋아하는 건 어떤 건지, 또 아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게 많지 않아서 소개를 여러 가지로 못 해드렸는데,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는 좀 장난감보다, 물론 이제 학년에 따라 다르지만 장난감보다도 이제는 조금 한 사 학년쯤 되니까 어, 실질적인 걸 좋아해요. 뭐 유에스비 꽂는 거, 뭐 액세서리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아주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하고 오래 간직하고 쓰는 걸로 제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를 해주시면 물론 잘 하시고 자기 지혜롭게 잘 하시겠지만 음, 참고해 주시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백엔 쇼핑을 좀 시간 날 때마다 가요. 왜냐하면 거기 조금, 조금 작은 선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싸고 아이들에게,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물건들이 많은데 그 재미있는 거는 백엔 쇼핑은 그냥 뭐 여기 가까운데 여기서 사면 다른 데도 똑같은 물건이 있질 않아요. 다 틀리더라고요. 다 특색이 있고 틀려서 아, 여기서 아, 정말 예쁘다. 아이들 주면 너무 좋아하겠는데 라고 생각해서 있는 걸 다른 데 가면 없어요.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재밌어요. <laughs> 여기 가면 여기서 사면 여기 사는 대로 또 매력이 있고 그런 게 있어서 아이들 좋아하는 물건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음, 그런 데가 이제 눈에 띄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아이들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아, 그런 것 좀 참고해 주시면 참 좋겠다 생각해서 다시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생각날 때마다 이제 이렇게 올립니다. 오늘도 아들을 기다리면서 생각이 나서 선물을 준비하다 보니까 또 아, 아이들에겐 이런 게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다시 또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세요.